안녕하세요. 하늘다육이입니다. 연휴들 잘 보내고 계신가요? 즐거운 연휴 동안 하늘다육이 판매 영상도 보시면서 예쁜 다육이도 감상하시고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주문주세요. 잠시 동안 예쁜 다육이 보시고 판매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길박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길박금, 금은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보시면 안에도 속잎장에도 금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쪽도 금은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반짝반짝 윤이 나면서 건강해 보이죠? 이렇게 이두, 이두고요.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자, 보시면 너무 예쁜 길박금, 키워보시기 너무 좋은 잘 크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길박음에서 저렴한 가격 이만 오천 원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릴게요. 사이즈 좋고 예쁜 길박금 이만 오천 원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시켜 드릴 아이는 투구금입니다. 선인장 혹시 좋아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보시면 호박을 닮았어요. 예쁜 호박 같은 아이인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일정하게 나눠져 있고 꽃이 피면 꽃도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이렇게 노랗게 금이 들어있는 투구금, 투구금이고요. 이 아이는 실생으로 키운 아이예요. 수입은 아니고요. 실생으로 키운 아이라서 이렇게 모양이, 색감이 이렇게 다 각양각색으로 다르답니다. 이렇게. 다음으로 선인장 하나 더 소개시켜 드릴게요. 남봉호 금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난번 영상에 오래된 아이, 큰 아이 보여드렸죠? 그 아이가 남봉옥금이었는데 요거는 작은 소품입니다. 보시면 사이즈는 오 센티미터, 오, 육 센티미터 되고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좀 더 크죠? 자, 일 번 아이가 금은 좀 많이 들어있고요. 이 번 아이는 이렇게 퍼져서 이 번도 금 잘 들었습니다. 이 번 모양도 조금씩 달라요. 여기는 일, 이, 삼, 사, 오 오면 얘는 네 개로 나눠져 있고 이렇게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일 번, 이 번도 오 센티미터, 오 점 오, 삼 번은 육 센티미터 정도 되죠. 이렇게 모양이 좀 다른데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금 모양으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세 개 동일하게 십만 원입니다. 남봉옥금.
유튜브 찍어요.
남봉옥금이 사십 년 정도 크면 이렇게 멋있게 된답니다.
신청부터 다 주세요.
지난주에 봤던 게 이십오 년이면 이번 게 사십 년 정도 됐다고 합니다.
알아서 하세요.
멋있죠?
아, 얼굴이
남봉옥금, 귀여운 남봉옥금 구입하셔서 이렇게 멋진 아이로 한번 키워보시길 바래요. 꽃도 너무 예쁘게 핀답니다.
이것만 갖다 안 움직여야 돼.
남봉옥금 십만 원이었습니다. 그 다음은 금, 예쁜 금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트로기다 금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모주 금 복륜으로 잘 들어가 있죠. 이 아이가 모주고요. 트로기다 금, 조금 전에 보셨던 모주의 자구입니다. 이 아이도 너무 이쁘죠? 엄마 닮아서 금이 복륜으로 잘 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쪽이 금이 조금 강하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잘 들어있네요. 사이즈는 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초록이다 금 여러분께 십만 원에 자고 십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작아도 뿌리는 이렇게 안 흔들리는 거 보이시죠? 짱짱하게 다 있네요.
모주 한번 보시고 투룩이다 금 결정해 보세요, 여러분. 요즘 핫한 아이 엘코온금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엘코온금 생얼이고요. 보시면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보시면 금도 잘 들었습니다. 엘코온금 생얼입니다. 철화도 많이들 좋아하시죠? 엘코온금 철화입니다. 여기 보시면 금 너무 잘 들었고요. 손톱 끝이 이렇게 너무 이쁜 아이고, 복륜으로 가운데 보시면 금이 들고 주변으로 녹이 있고 그 주변으로 금이 있죠? 복륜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금 발현 상태 좋고요. 이쪽에 보시면 너무 이쁜 아이입니다. 여기 자르시고 위쪽으로도 이렇게 커팅하시면 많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대품으로 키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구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 여러분께 저렴한 가격 삼십오만 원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금 철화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금은 너무 잘 들었고요. 빨간 손톱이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작아도 갖출 건 다 갖춘 아이인데 사이즈가 좀 작아요. 이렇게 보시면 삼 점 오 센티미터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엘코온금이 갖고 싶으셨는데 너무 비싸서 망설였던 분이 계시면 이렇게 작은 아이 데려다가 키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엘콘이 철화가, 엘콘 철화금이 잘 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뿌리는 엄청납니다. 자, 사랑스러운 아이 여러분께 팔만 오천 원에 드릴 테니까요. 가져가셔서 이렇게 키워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우셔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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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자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작으니까 여러분 잘 선택하시기 바래요. 엘크혼금 철화였습니다. 금무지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삽목판 전체로 여러분께 판매할 거고요. 보시면 네 개, 다섯 개에서 이십 개입니다. 이 아이의, 이 아이 마리아 백금의 무지예요. 이 아이가 금 무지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키우신 아이들입니다. 스무 개. 요 그 마리아 금 포함해서입니다. 입니다. 그치. 그래서 여러분께 삽목판 전체 이십오만 원에 마리아 금무지 이십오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게요. 가져가셔서 적심하시면 이렇게 이쁜 아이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이즈는 보시면 오 센티미터 정도, 오, 육 센티미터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한 아이당. 조금만 키우시면 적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뿌리는 짱짱.
뿌리는 짱짱하답니다. 여러분. 이 아이랑 같은 아이입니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아이들보다 이 아이는 여기 요 삽목판보다는 사이즈가 좀 더 큰 아이가 많습니다. 보시면 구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구 센티미터, 요거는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작은 아이는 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열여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열여섯 개, 열세 개네요. 열세 개가 되, 되고요. 여기 보시면 이 마리아, 마리아 백금 같이 갑니다. 이 아이의 무지, 무지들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 아이가요, 이 아이예요. 멋있죠? 마리아 백금입니다. 크면 이렇게 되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유난히 무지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은 아이 금무지 소개시켜드리고요. 이 아이가 크면 이렇게 되겠죠. 잘 가져가셔서 잘 키워보세요. 이 아이도 크면 이렇게 된답니다. 마리아 백금 무지 세트 한번 가져가 보세요. 이 아이
얘는 몇십만 원?
금 무지 세트 이십만 원에 이 아이는 이십만 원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삽목판으로 이렇게 나가고요. 개수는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어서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각기 다릅니다. 팔 센티미터가 되는 아이도 있고 작은 건 뭐 오, 육 센티미터 되는 아이도 있고요. 이쪽으로 와 보시면 뭐 삼 센티미터, 삼, 사 센티미터 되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개수는 여러분이 세보세요. 여러분이 세보시고 이렇게 보시면 잎장에 이렇게 금이, 금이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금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근데 보시면 여기도 금줄 살짝 보이시죠? 금 무지에서 나온 아이. 이렇게 큰 아이, 작은 아이에서 모두 합쳐서 이십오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요런 아이는 금방 적심해도 되겠죠? 이렇게. 이런 소품 사이즈에서 자구가 더 잘 나오더라고요. 큰 아이들보다. 그래서 가져가셔서 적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몰개임금 무지 이십오만 원. 오랜만에 화분 소개시켜 드릴게요. 플로 화분이고요. 꽃이 너무 아름다운, 그리고 다리도 보시면 다리에도 수제로 다 이렇게 꽃그림이 들어가 있는 플로 화분입니다. 화분 좋아하시는 매니아분이라면 아실 만한 그런 화분이고요. 여기 보시면 사이즈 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높이는 잠시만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입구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플로아라고 여기 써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색감 이쁜 플로아 화분 십만 원이고요. 다음 노란 색감의 해바라기가 그려져 있는 이분은 사이즈가 조금 더 큰 것 같은데요. 이렇게 보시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높이는 십일 센티미터가 조금 넘네요. 그래서 이렇게 또 플로아 써져 있고요. 예쁘죠? 다음 삼 번, 이거는 주황색 색감의 이렇게 꽃그림 그려져 있는 플로아분입니다. 이거는 사이즈가 좀 작은데요. 보시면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높이는 십 센티미터 되겠습니다. 다리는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는 꽃무늬는 없네요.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꽃무늬 되어 있는 플로아분 십만 원입니다. 각각 십만 원이고요. 세트로 세 개 같이 하시면 이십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음, 세트로 하시면 더 좋겠어요. 쪼르르 심어놓으면 너무 이쁠 것 같죠? 예쁜 플로아분 이십오만 원, 세트 이십오만 원, 각각 십만 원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릴게요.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아직도 부족한 게 많지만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쁜 다육이와 행복한 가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하늘다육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